그동안 우리는 창세기 일 장에 담겨있는 엿새 동안의 창조 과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그 후 창조의 일곱째 날에 있었던 일을 서술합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는 뭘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날에 모든 일을 다 마치고 쉬셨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쉬심에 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것은 안식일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쉬셨으므로 사람도 쉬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쉬심을 안식의, 사람의 안식의 근거로 주로 우리의, 우리의 쉼과 관련하여 생각하다 보니 하나님의 쉬심 그 자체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해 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쉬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먼저 보스가 휴가 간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쉬시고 그동안 천사들이 하나님 하실 일을 대신 맡아서 하는 것이죠. 그러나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창조의 과정에 천사들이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땅 위에 동물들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큰 동물 몇 가지만 만드시고 나머지 작은 동물들은 천사들을 쫙 풀어가지고 예, 만드시도록 이렇게 만든 게 아니거든요. 지난 설교의 제목이 창조의 조력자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하신 피조물 가운데 일부가 하나님을 도운 것이지 그 외에 다른 외부적인 조력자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쉬셨다는 말도 하나님은 쉬시고 천사들이 대신 일하는 그런 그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홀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섭리하시는 온 땅의 주님이신 그분이 그 일을 멈추고 쉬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쉬셨다는 말은 보스가 휴가 간 경우보다는 엄마가 휴가 간 경우에 더 가깝다 할 수 있겠습니다. 집에 아이들만 둔 채, 그냥 둔 채 엄마 아빠가 휴가를 떠난 거예요. 그럼 밥은 누가 해주고 청소는 누가 해주며 요즘 같은 장마철에 갑자기 집에 비라도 닥치면 문단속은 누가 해주나요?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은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불철주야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하는데요. 불철주야 우리를 지켜주시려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쉬시면 안 되는 것 아닐까요? 아마 이것이 본문에 더 적합한 질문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창세기의 본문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쉬실 수 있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쉬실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창조의 모든 일을 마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하나님의 창조가 완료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조의 결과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앞에 있는 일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하지요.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다. 창세기 일 장은 여섯 번에 걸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그가 보시기에 좋았다 하고요. 그 모든 일을 다 마치신 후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창조의 완전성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모든 창조의 결과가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은 완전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고 흡족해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쉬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만 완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쉬심도 완전한 것이었습니다. 다 같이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엿새 날까지 다 마치시고 이렛 날에는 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다. 이렛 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으므로 하나님은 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이 절과 삼 절에는 모든 일에서 손을 떼시고 쉬셨다는 말이 두 번 반복되어 나오지요. 개역 개정판은 이와 다르게 번역했는데요. 제가 개역 개정판으로 이 절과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개역개정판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던 모든 일이라는 어구가 그치다, 마치다의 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안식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쉼의 정도가 어떤 것이었는지, 그 쉼이 어떤 것이었는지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을 직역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로부터 쉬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들이 직역에 가까운데요. 엔아이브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He had rested from all his work. Rested from all his work. 모든 일로부터, 그의 모든 일로부터 쉬셨다. 새번역이 원문의 뉘앙스를 비교적 잘 살려서 옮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다. 네. 하나님께서 그가 하시던 모든 일로부터 손을 떼고 완벽하게 쉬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쉼은 완전한 쉼이었기 때문에 오늘 설교 초두에 제기한 질문이 일어나게 됩니다. 엄마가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휴가 가면 아이들은 누가 돌봐주나요? 하나님의 쉬심에는 창조 세계의 자율성이 전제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코 흘리게 아기들만 집에 버려두고 휴가 갈 엄마 아빠는 없겠지요. 엄마 아빠가 아이들을 집에 놓아둔 채로 휴가를 떠났다면 그건 아이들이 이제 다 커서 충분히 혼자 밥 차려 먹고 위급한 상황에도 대처할 능력이 있을 만큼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안식을 취하셨다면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더라도 창조 세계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두셨다는 전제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관심으로 엿새 동안의 창조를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은 단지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셨을 뿐 아니라 그 하늘과 땅이 스스로 유지될 수 있도록 몇 가지 장치들을 마련해 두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피조물의 일부에게 창조 세계를 관리하는 책임을 맡겨주셨습니다. 넷째 날에 해와 달과 별들에게는 시간을 다스리는 사명을 주셨고요. 여섯째 날 사람에게는 땅을 다스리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게는 생명의 능력을 주셔서 땅이 스스로 하나님의 창조를 계속하여 수행하도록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과 그 안의 모든 것들이 자율적으로 유지됩니다. 하나님께서 시계를 돌리지 않아도 낮과 밤이 반복되며 시간이 흐르고요. 하나님께서 해와 달들을 붙잡고 돌리지 않으셔도 예, 그것들이 스스로 움직입니다. 아침에는 해가 떠서 저 하늘을 지나 서쪽으로 지고요. 밤에는 달과 별들이 그렇게 떴다 졌다를 반복합니다. 그냥 떴다 졌다 하기만 하는 것은 아니지요. 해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지금이 몇 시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해가 뜨는 시간이 매일 다르고 별의 위치도 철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지금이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이 뜨는 시간과 달의 기울기에 따라 오늘이 음력으로 이달 며칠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시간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땅은 스스로 풀과 식물과 나무를 내고 또 자라게 합니다. 겨울에는 대지가 죽어 있는 듯 하다가도 봄이 되면 새싹이 그 단단한 땅을 뚫고 올라옵니다. 싹은 자라나 꽃을 피우고 무성한 잎을 내어 울창한 숲을 이루며 탐스런 열매들을 풍성하게 맺어냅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열매가 무르익으면서 잎은 떨어지고 다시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이 모든 일이 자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이들을 다 키워놓은 엄마 아빠가 마음 놓고 휴가를 떠날 수 있는 것처럼 그분이 하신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섭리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섭리하시되 모든 일들에 시시콜콜이 직접 개입하시지 않고 자연 법칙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자연 법칙에 따라 하늘과 땅을 다스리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자연 법칙에 맡겨놓은 채 세상 일에 전혀 관여하지 않으시는 것은 아니지요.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자연 법칙을 넘어서는 방법으로 곧 기적을 통하여 역사에 개입하시기도 하지만 더 많은 경우에는 자연 법칙을 그대로 유지한 채 우리 삶에 개입하십니다. 우리가 때때로 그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종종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이끄심과 보살피심을 경험하지만 그것이 꼭 자연 법칙을 위반하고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대체로 자연 법칙에 모든 것을 맡겨두시고 그 자연 법칙에 따라 창조 세계를 섭리하십니다. 이것이 창조 세계의 자율성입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 팬데믹은 자연 법칙에 따라 창조 세계의 자율성의 테두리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자연 법칙을 통해서도 일하시기 때문에 이 일에 하나님의 뜻이 전혀 개입되지 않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줄 알아야 하고, 그래서 이 시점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알아듣기 위해 힘써야 하겠지요. 이처럼 창조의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쉬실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창조의 육 일 동안 자연 법칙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창조 세계의 자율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쉬심에는 창조 세계의 자율성과 함께 전제되어 있는 또 하나의 자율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자율성입니다. 사람의 자율성에는 창조 세계의 자율성과는 크게 다른 측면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제는 다음 본문과 관련되기 때문에 다음 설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를 마치신 후에 그 모든 일로부터 손을 떼고 쉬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가 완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창조 세계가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에 따라 자연 법칙에 의하여 안정되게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쉬심의 바탕에는 창조의 완전성과 자연 법칙의 안정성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 창조의 완전성과 안전성을 가리켜 샬롬이라고 합니다. 그 샬롬으로 인해 하나님이 쉬실 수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의 쉼은 어떨까요? 우리의 쉼은 그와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쉬는 것은 우리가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놓았기 때문에 또는 우리가 한 일이 완전하기 때문에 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쉬는 이유는 우리는 쉬어야 창조의 샬롬에 접근해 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쉬지 못하는 병을 앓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병을 가리켜 워커홀릭이라고 부르지요. 스스로 그 병을 앓고 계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로서 쉼을 통해, 안식을 통해 창조의 샬롬으로 나아갑니다. 쉬어야지 우리가 기대하는 완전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쉬어야 창조의 샬롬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쉼을 통해 우리가 파괴한 창조의 샬롬을 회복합니다. 안식일은 단지 쉬는 날이 아니라 쉬게 해주는 날이지요. 나의 가족뿐 아니라 내가 부리는 종들과 가축들, 그리고 내 집에 머무는 식객들까지 다 쉬게 해주는 날이 안식일이지요. 사람들 사이에 존재하는 빈부와 권력의 격차로 인해 깨진 샬롬을 안식일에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 쉼은 안식년에 땅을 쉬게 해주는 것까지 나아갑니다. 땅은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창조의 조력자입니다. 그러나 한 땅에 같은 작물을 여러 해 경작하게 되면 땅의 무기질과 유기질들의 균형이 깨지고 그로 인해 창조의 완전성이 손상됩니다. 그래서 땅을 쉬게 함으로써 창조의 완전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과 자연 사이에 깨어진 그 샬롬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쉼의 목표는 샬롬의 회복, 창조의 완전성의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주일은 우리가 안식을 통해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창조를 경축하는 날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일은 쉼을 통해 우리의 불완전함을 극복하고 또 우리를 위해 파괴된 창조의 샬롬을 회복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한편으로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완전한 창조를 돌아보며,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종말에 주님께서 이루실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주 되심을 확인하는 날입니다.
오늘 주님의 날 온라인으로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모든 교우 여러분, 각자가 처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창조의 완전함을 함께 경축합시다. 이 시간이 지난 한 주간 창조의 샬롬과 관련하여 우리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돌아보고 새로운 한 주간 하나님의 샬롬에 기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다짐하며 또 그럴 수 있는 힘과 지혜와 사랑을 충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창조의 일곱째 날, 모든 일로부터 손을 떼고 쉬시며 창조의 완전성을 기뻐하셨던 하나님의 그 기쁨이 오늘 그루터기 교회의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에게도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주님의 날 함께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완전한 창조를, 주님의 샬롬을 경축합니다. 오늘 주일의 안식 가운데 우리에게도 오셔서 주님의 샬롬을 이루시고 우리가 주님의 창조의 완전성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진정한 쉼을 누리게 하시며 참된 안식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게 하소서. 창조의 주님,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주님의 창조의 완전한 샬롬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